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안녕. 지난번부터 슬슬 봄옷들을 하나 둘씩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가 또 드로우핏 우먼이라는 가성비의 새로운 브랜드를 알게 됐는데 말이죠. 제가 오늘 전부 착용해보면서 느낀 점은 드로우핏 우먼은 사소한 디테일도 놓치지 않으면서 원단의 질이 좋은데 가격까지 합리적인 브랜드구나 였는데 클래식한 무드를 되게 잘 표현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깔끔 데일리룩 이런 코디 좋아하시는 우리 대학생, 직장인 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이번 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예쁜 옷들이 자꾸 나오면 어쩌는지 지갑도 드릉드릉 하는 중이에요. 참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 가져왔으니까요. 더보기 참고해주시고요. 시작해볼게요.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걸 제일 먼저 보여드리는 거 아시죠? 이거는 진짜 만져보셔야 돼요. 이거 딱 만져보잖아요? 그러면 이런 소재의 블루종이 있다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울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그 포근한 느낌만 쏙 떼었나 봐요. 정말 포근하고요. 스판까지 있어서 활동성까지 되게 좋아요. 보통 이런 블루종이 먼지도 되게 많이 묻잖아요. 근데 이거는 블랙인데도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게 잘 없죠. 어깨 부분이 이렇게 툭 떨어지는 이 느낌이 블루종의 그 부해 보이고 힘있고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몸을 타고 뚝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부해 보이는 거는 일절 없어요. 그래서 어깨 깡패가 되지 않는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 입었을 때 어깨에 이렇게 절개 이런 부분이 신경 되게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소매 부분에서는 똑딱이가 이렇게 두 개 있어서 조여줘서 소매통 부분에 볼륨감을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이게 골반까지 오는 세미크롭 기장이라서 스커트랑 입어도 예쁘고 팬츠랑 입어도 예뻐서 저처럼 투피스 말고도 단품으로 활용해주시기도 되게 좋아요. 그 안에 입어준 셔츠도 드로우핏 우먼 제품인데 꺼내 입었을 때 남친 셔츠 뺏어 입은 듯한 느낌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의 셔츠예요. 앞에 one button으로 되어 있는 포켓이 포인트인데 이거 other 컬러는 확 포인트 되더라고요. 원래는 같은 원단인 타이도 같이 들어오는데 저는 이렇게 레이어 타이를 같이 해줘서 멋쁜 느낌으로 이렇게 코디를 해줬는데 처음 도전해본 건데도 은근히 그렇게 안 튀고 예쁘지 않아요? 아래 입어준 스커트는 허리 부분 아래로 주름을 박음질을 해줘서 플리츠 주름이 꽤 아래부터 시작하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A라인의 정석으로 핏이 잡히고 벨트 고리는 간격이 전부 다르게 위치해 있어서 이것조차 포인트예요. 지퍼 끝나는 이 마지막 부분의 고리 부분인데 지퍼를 아무리 끝까지 잠궈줘도 미세한 벌어짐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조차 용납하지 않겠다는 세심함이 보여서 아, 옷을 잘 아는 브랜드구나 싶더라고요. 벨트까지 그냥 이 코디는 딱 이대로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도 빼먹을 게 없어요. 다음은 이런 싱글 블레이저 자켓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오버핏이라고 제품명에는 되어 있지만 키작녀인 제가 입어줬을 때도 아빠 옷 걸친 것 같은 느낌 없이 여성분들 몸에 딱 맞게 적당한 오버핏으로 입어지는 자켓이에요. 제가 고른 거는 베이지와 모카 딱 그 사이의 색상이고 무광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그런 광이 좋은 원단에서 나오는 광택이라고 하나요? 그런 게 살짝 돌아요. 일자 라인을 완벽하게 유지해줄 수 있도록 어깨에 살짝 패드가 들어있고요. 딱 엉덩이까지 내려오는 기장감이어서 스커트나 팬츠 어떤 거랑 매치해주기도 쉽더라고요. 보통 이런 자켓들 보시면은 면이나 폴리로만 이루어진 자켓을 대부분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울이 들어있고 레이온과 스판까지 들어있어서 조직감이 굉장히 탄탄하고 원단이 힘이 있어서 구김도 거의 안 가요. 이렇게 보면은 스티치 디테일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디테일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이런 박음질의 꼼꼼함이 겉으로 드러나 보이기 때문에 되게 큰 역할을 해줘요. 헤링본 패턴으로 이렇게 안감까지 퀄리티를 신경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봄 되면은 더워서 겉옷 걸어놓을 때도 많은데 이렇게 의자에 척 걸어놨을 때도 되게 있어 보일 것 같아요. 그 안에 입어준 니트는 전체적으로 비치는 디자인이라서 이너를 꼭 함께 입어줘야 돼요. 엄청 얇거든요. 근데 쫀쫀해요. 모헤어 원사라서 살짝씩 느껴지는 헤어리함 덕분에 이너로 입어줬을 때도 존재감이 확실한 제품이에요. 자, 이제 봄 하면 또 뭡니까? 트위드 자켓이죠. 트위드라고 격식 차리는 곳에만 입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오히려 출근룩으로 정말 많이 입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청바지랑 코디해줘도 찰떡인 이런 무드를 정말 좋아해요. 트위드 원단이 보통 생각하는 그 빳빳해서 답답한 그런 원단 절대 아니고요. 딱 입었을 때 너무 포근하고 부드럽고 활동하기가 정말 편했고 반팔만 입고 입어줘서 맨살에 닿더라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라운드 카라로 너무 각 잡혀있는 느낌이 아니라 캐주얼하게도 무난하게 코디가 가능하고 이런 유니크한 단추들과 앞에 포켓 디테일까지 있어서 전혀 심심하지 않았어요. 어깨도 너무 각이 잡혀있다기보다는 좀 부드럽게 이렇게 들어있어서 어깨 넓으신 분들이 어깡되실까 걱정되신다 하더라도 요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레더자켓 코디가 또 빠질 수 없잖아요. 색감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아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다른 컬러 말고 무조건 올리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빈티지하면서 톤 다운된 올리브 컬러라서 생각보다 엄청 튀지 않아요. 엄청 오버핏은 아닌데 또 팔통이나 암홀 부분이 넉넉하게 나와서 조금 아방한 핏을 연출해줄 수 있어요. 위쪽에는 이렇게 디테일로 달려있는 가짜 포켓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사선으로 플랫하게 주머니가 자리 잡고 있어서 은근히 깊숙하게 들어가는 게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박음질로 포인트를 많이 줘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 부분이라던가 포켓 부분이라던가 한 번씩 더 박음질을 해줘서 디자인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놔서 조금 더 견고한 느낌도 줘요. 뒤쪽에는 어깨선을 따라 흐르는 듯한 느낌으로 몸통 중간 정도쯤에 절개선이 나 있는데 이런 곡선 라인이 더해져 있어서 레더 자켓의 딱딱한 느낌을 완화시켜주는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저처럼 그냥 하얀 스커트 입어주셔도 되고 흑청 데님은 그 통 큰 거 있죠? 그런 거랑 입어줘도 아주 찰떡이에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자연스러운 광택감이 보이실까요? 이게 블랙이랑 다크 브라운 컬러가 있는데 다크 브라운은 조금 더 스무스한 물탄 블랙과 차콜 그 중간쯤이 컬러더라고요. 블랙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고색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위에 페그 포켓이 이렇게 플랫하게 자리 잡고 있고 아래에 큰 주머니 두 개가 양쪽에 덮개 형식으로 달려있고 앞선에 다트가 잡혀 있어서 라인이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옆 절개 라인이 중간이 아닌 조금 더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 뒷 절개 라인도 이런 식으로 잡혀 있어서 박시하지만 또 너무 옆으로 펑퍼짐하지 않더라고요. 폴리우레탄 소재는 되게 부드럽고 가벼워서 움직일 때 우선 불편함이 전혀 없는데 그리고 오래 착용해도 원단 변형이 많이 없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오래 입을 수 있는 유행 안 탈 레더자켓 찾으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런 연회색 가디건을 입어줬는데 요즘 왜 이렇게 깔끔한 그레이 컬러 가디건이 눈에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깔끔한 round neck 가디건에 특이하게 이런 청록색 천으로 덧대어져 있는데 보통 단추구멍 끼울 때 이 구멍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해둔 것 같은데 배색 포인트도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부드러워서 단독으로 입어줘도 까슬거림, 따끔거림 뭐 전혀 하나도 없고요. 낙낙한데 흐르는 듯한 핏감이라서 입었을 때 부함 없이 코지한 무드로 입어주기 딱이에요.
마지막은 제가 처음 도전해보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windbreaker로 코디를 해봤어요. 위쪽에는 앞뒤로 셔링이 잡혀있어서 위쪽에는 볼륨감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two-way 집업이라서 위에 거는 전부 잠궈주고 아래 거는 좀 열어 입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시스루 소재감인데 아래쪽은 많이 비치지 않는데 위쪽은 이렇게 한 겹이라서 많이 비치기 때문에 이너는 필수예요. 아래쪽에 천이 조금 더 많기도 하고 조리개 때문에 아래로 갈수록 무게감이 좀 더 있다 보니까 막 밑단이 힘없이 나풀거리지 않더라고요. 옆쪽 요 조리개로 원하는 만큼 조여서 옆쪽에 자글자글 셔링 디테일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요 아우터는 나일론 스커트나 카고 스커트 그런 하의랑 편하게 같이 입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 저 처음 도전해보는 디자인이었는데 나름 feminine한 디테일도 많아서 크게 이질적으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자, 여기까지 드로우핏우먼과 함께한 룩북이었는데 어떠셨을까요? 제가 일부러 여기 브랜드의 매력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레더부터 블루종, 트위드, windbreaker까지 정말 다양하게 가져와 봤는데 하나같이 매력이 넘치지 않나요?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가는 20일부터 26일까지 최대 25%까지 할인해 추가 쿠폰까지 지급된다고 하니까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었다면 이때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영상에 소개된 제품 외에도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알차게 가지고 올게요. 안녕.